The next day, 다음날 we 주어 우리는 went to see 보러 갔대. Some impressive 어떤 인상적인 some부터 이제 계속 해가지고 사원 꾸며주지. Temple 사원을 보러 갔대. First 우선 we 우리는 stop by 들르다. 캡션 켈링 모스크에 들렀대. The largest 가장 큰 모스크 사원이다. 이슬람 모스크가 이슬람 사원이지. In 조지타운에 있는. Visitor 방문객들은 wearing이 앞에 있는 visitor 꾸며주는 현재 분사 입고 있는 shorts 반바지를 입고 있는 방문객들은 방문객이 주어고 동사 are not allowed 허락되지 않아. Be allowed to 동사 이게 그 allow의 수동형이지. To enter 입장이 허락되지 않아서 so 네모하고 그래서 나는 주어 had to borrow 빌리다. 빌려야만 했다. A long skirt to get in 들어가기 위해서 get in 들어가다. 넣어주고 then 그러고 나서 우리는 went to see 보러 갔대. 시리마샤 이거 temple 사원에. 그 다음에 반점 다음에 which 계속적용법이네. 앞에 꾸며주지. Which is 이것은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인 컬러풀한 carving 형형색색의 carving 조각품 of countless 무수한 힌두 신들과 goddess 여신들의 조각품들로 덮인 요 사원을 보러 갔대. 그 다음에 lastly 마지막으로 we 우리는 visited 방문했다. Kek Lok Si를. 이게 뭐냐면 반점하고 또 동격으로 앞에 꾸며주지. Largest 가장 큰 Buddhist 불교 temple 사원인 in 말레이시아에 있는. 근데 얘네들이 또 앞에 꾸며주는 pp located 위치돼 있어. 과거분사 in a suburb 교외 of 조지타운의 교외에 위치해 있는. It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빈칸 추론이고. 이거 it to 가주어 진주어야. Terrific은 굉장한. 굉장했다. To see 보는 게. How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How 의 주 coexist 동사 간접의문 나왔네. 뭐 많은지. 어떻게 모든 이러한 다른 religious, 모든 이러한 다른 종교적인 사원 꾸며주지. 종교 사원들이 coexist 존재하는지 어떻게 in the same area 같은 지역의 장소에 보는 게 이제 terrific 굉장했대. 그 다음 On the third day 셋째 날에 we 우리는 went to Armenian Street 아르메니아 거리에 갔대. It is 이것은 called 불렸다. That 이야. Because called that because 그렇게 불렸대. 여기서 이 that이 뭐야? 그 앞에 위에 있는, 옆에 있는, 앞에 있는 Armenian Street. That절 아니지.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Because many 많은 아르메니아 immigrant 이민자들이 moved B, moved to this district 이 district 지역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in the 19세기에 그렇게 불린대. 다음 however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나 뒤에 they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이거 빈칸 추론. 그러나 they 그들은 주어 did not stay 머물지 않았다 long 오래 머물지 않았고 and 그리고 and 세모치고 soon 곧 Chinese trader 중국 트레이더 상인들이 replace them 그들을 대신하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네모하고 many of the building 많은 건물들이 on 아르메니아 거리의 많은 건물들이 many가 주어 동사 have unusual 특이한 appearance 외양을 가지고 있다. 다음 문장 밑줄. 서술형 대비. They 주어 그들은 appear to 뭐뭐처럼 보이다. 걔네들 어떻게 보여? Have been designed 설계된 것처럼 보인다. 이 설계된 거는 지금 수동이긴 한 거잖아. 설계된 거니까. 근데 이 보이는 거랑 설계된 거랑 시제가 다르지. 보이는 건 지금 보이는 거고 현재 지금이고 설계된 거는 과거잖아. 그러니까 to부정사의 현재 완료가 온 거지. To have been designed.
장식되고 디자인이 이게 1번이고 and 세모치고 begun이 병렬된 거지. 그리고 begun by European 유럽인들에 의해 디자인되고 시작되었는데 but 네모하고 그러나 이것도 decorated 3번 and 세모치고 finished 4번 이렇게 다 had have been 이렇게 받는 거야. 장식되고 finish 마무리된 것처럼 보인다. by Chinese 중국인들에 의해. 다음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양보의 접속사 비록 there were 유도부사 나왔네. 수일치 뒤에다 잘했지. 있다라고 해석하고 많은 white building 흰색 건물들이 있지만 한번 끊어주고 some badly needed 아, 여기서 끊으면 안 되겠다. 흰색 빌딩 그리고 some 몇몇은 이거 반점 동격이야. 부연 설명. 즉 몇몇은 badly 절실히 in need 요구된대. 페인트가 요구되는 some이 이제 그러니까 앞에 white building 꾸며주는 거지. 있지만 여기서 끊어줘야 돼. There were이 주절. There were also 또한 many other building 많은 다른 건물들도 있었다. Painted가 앞에 꾸며주는 PP. 칠해진 in yellow, pink 노랑, 분홍, 오렌지 그리고 brick red 붉은 벽돌색으로 칠해진 많은 건물들도 있었다. 다음 문장 밑줄. 서술형 대비. The colorfulness 그 다채로움 그리고 slightly 약간 다른 decoration 장식들 slightly 약간 다른 decoration 장식들이 of the building 건물의 다른 장식들이 made 동사 made the whole street 전체 거리를 make 목적어 목적 보어 동사 원형 살았네. 사역동사니까 그 전체 거리를 look really 진짜 delightful 유쾌하게 유쾌한 보이게 만들었다. 여기서 look은 또 감각 동사니까 뒤에 형용사 잡았지.
We 우리는 also 또한 saw 동사 봤대. Some of 페낭 몇 개의 페낭의 유명한 거리 아트 예술의 일부를 봤고 some을 on Armenia Street에서 and 그리고 more on nearby 근처의 Canal Street에 더 많은 거리 예술 본 거지. I was amazed 나는 놀랐다. By diverse 다양한 스타일의 mural 벽화. Some of them 그들 중 일부는 주어 were quite 꽤 realistic 사실적인데 while 네모하고 반면에 others 주어 다른 것들은 were artistic 예술적으로 simplified 단순화되다 되거나 or somewhat 다소 abstract 추상적인 추상적이었다. A few 몇몇의 combined 결합된 합쳐놓은 actual thing 몇몇의 합쳐놓은 실제 물건 actual things 물건 such as가 앞에 꾸며주지. Bicycle 자전거 또는 a cart 손수레와 같은 카트 손수레. 이거를 지금 combine A with B야. A를 B와 합치다. 그림과 of the wall 벽에 그림을 합쳐놓은 것들도 있었다.